오늘은 아웃백 스테이크하우스에서 인기 있는 사이드 메뉴인 고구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군고구마를 만드는 방법은 에어프라이어 활용 팁에서 참고하세요. 실제 아웃백에 근무하고 있는 직원에게 물어봐서 얻은 레시피지만 조금의 차이가 있는 점을 감안해주세요. 먼저 고구마를 반으로 가르고 설탕을 반 스푼 뿌려줍니다. 단 고구마에 설탕을 넣는 것이 맛의 포인트라고 하네요. 버터를 한 조각 잘라서 넣어줍니다. 아웃백 스테이크하우스 하면 맛있는 메뉴도 많지만 저는 빵이랑 버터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아웃백 하면 부시맨 브레드랑 같이 먹는 허니버터가 정말 맛있잖아요. 그 허니버터는 정말 꿀이랑 버터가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버터 2스푼에 꿀 1스푼을 넣어서 빠르게 휘저어줘야 된다고 합니다. 아웃백의 허니버터랑 비슷한 맛을 낼 수 있다고 합니다. 저는 호박고구마를 사용해서 허니버터는 만들지 않았어요. 예전에는 아웃백 지점이 많아서 자주 갔었는데 요즘에는 찾기가 어렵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아웃백 메뉴 중에 무엇을 제일 좋아하셨어요? 아웃백 고구마를 먹다 보니까 아웃백 스테이크랑 투움바 파스타도 생각나는데요. 이밥차 투움바 파스타 레시피를 참고해주시면 집에서도 아웃백을 즐길 수 있습니다. 위에 시나몬 가루를 솔솔 뿌리면 아웃백에서 먹던 바로 그 맛이 완성됩니다. 정말 달고 느끼한 맛이에요. 우유랑 같이 먹으면 완전 꿀맛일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